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톨스토이의 삶의 지혜가 담긴 삶의 지혜를 모아놓은 그런 책을 가지고 왔어요. 어떤 책이냐면요, 살아갈 날들을 위한 공부라는 책이에요. 살아갈 날들을 위한 공부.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은 나 자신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 그런 부분들만 모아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부분은요, 중심이라는 내용이에요. 그 부분을 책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중심. 스스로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행동하라. 다른 사람의 평가에 좌우될 필요는 없다. 독립적으로 생각하지 못하면 타인의 영향 아래 놓이게 된다. 타인의 생각 속에서 늘 살아야 한다면 이것은 육체가 부자유한 것보다 훨씬 더 나쁜 노예 상태이다. 우리의 내적 양심은 바깥 세상의 판단보다 더 큰 의미를 가진다. 우리는 그 양심과 함께 영원히 살 것이기 때문이다. 네. 자기 스스로가 되어라. 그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지식이 많을수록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많이 아는 것은 꼭 필요한 몇 가지를 아는 것만도 못하다. 학자는 많은 책을 읽은 사람이다. 지식인은 무엇이 사람들의 관심사인지 아는 사람이다. 학자나 지식인이 되려 하지 말고 자기 스스로가 되어라. 교육을 못 받았다고 두려워하지 말라. 성장 속도가 더디다고 불안해하지 말라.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일은 알지 못하면서 아는 척하는 것이다. 네. 행복은 당신 안에 있다라는 글을 읽어드릴게요. 행복은 당신 안에 있다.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은가? 우리가 원하는 행복은 이미 모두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진정한 행복의 원천은 우리들 가슴에 있다. 다른 곳에서 행복을 찾는 것은 어리석다. 이는 마치 늘 품고 다니는 어린 양을 두리번거리며 찾는 격이다. 첫째 가는 지혜는 자신을 아는 것이다. 이것은 가장 어려운 일이기도 하다.
둘째가는 미덕은 작은 것에 행복을 느끼는 것인데 이것 또한 어렵다. 자신만을 사랑한다면 진정으로 행복할 수 없다. 남들을 위해 살라. 그러면 진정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 불행한 이여, 어디서 방황하는가? 더 나은 삶을 찾아 헤매는가? 당신은 도망치고 있다. 행복은 정작 당신 안에 있는데 말이다. 자기 안에 있는 행복은 다른 어디에도 없다. 행복은 타인을 사랑하는 능력이다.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삶의 목표는 기쁨이다. 하늘, 태양, 별, 풀, 나무, 동물. 만나는 사람들에게서 기쁨을 느껴야 한다. 어린아이처럼 늘 즐거워하도록 하라. 네. 자신만을 위한 사랑이라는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자신만을 위한 사랑. 자기 자신만 좋아하는 사람은 결국 오만하게 된다. 오만은 자신만을 위한 사랑이다. 모든 인간의 평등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진정한 사랑은 없다. 우리는 자주 다른 사람을 심판한다. 누구는 착하고 누구는 악하며 누구는 멍청하고 누구는 똑똑하다는 식으로. 사람은 강물처럼 흘러가는 존재여서 매일 그 모습이 다르다. 멍청한 이가 똑똑해지고 악한 이가 선해지는 것이다. 우리의 심판은 과거를 바탕으로 할 수밖에 없는데 현재의 그 사람은 이미 달라져 있게 마련이다. 오만한 이는 제 아무리 많은 미덕을 가졌어도 사랑받지 못한다. 큰 바다에 있는 물과 산속 계곡에 있는 물을 보고 배우라. 얕은 계곡물은 시끄러운 소리를 내지만 깊은 바닷물은 고요하고 움직임도 거의 없다. 타인이 자기보다 열등하다고 혹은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일이 많다. 그럴 때에는 모두에게 같은 영혼이 존재한다는 점을 기억하라. 네, 다른 부분을 또 이어서 읽어드릴게요. 최선의 일이라는 부분이에요. 최선의 일. 물보다 더 부드럽고 양보를 잘하는 것은 없다. 하지만 물보다 더 강한 것도 없다. 약한 것이 강한 것을 이기고 부드러움이 잔인함을 이기며 겸손이 오만을 이긴다. 모두가 아는 일이지만 정작 이를 따르는 사람은 없다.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 가장 필요한 일들을 멀리하려 하기 때문이다. 자신이 잘났다고 생각할수록 사람은 점점 더 약해진다. 자신이 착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나쁘다. 반면 겸손할수록 우리는 더 강해진다. 우리는 왜 사는지, 왜 세상에 왔는지 알지 못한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그 힘이 무엇을 원하는지는 알고 있다. 자신만만하고 오만하며 허풍심한 사람을 사랑하기는 어렵다. 이런 것을 보면 겸손하고 온화한 삶의 중요성을 알 수 있다. 겸손과 온화함은 가장 중요한 것, 사랑을 크게 만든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남을 더 많이 사랑하는 것이다. 매일같이 노력하라. 자신의 허물은 남의 눈을 통해서만 볼 수 있다. 네. 자신의 허물은 남의 눈을 통해서만 볼 수 있다. 매일 일하라 라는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매일 일하라. 우리는 매일 일해야 한다. 그것도 늘 힘들게 일해야 한다. 차이점이라면 무슨 일을 하는가에 있다. 하루에 힘든 일을 마치고 쉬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크고 순수한 기쁨이다. 무슨 물건이든 사용할 때에는 그것이 누군가의 힘든 노동이 낳은 결실임을 기억하라. 그것을 망가뜨리거나 쓰레기통에 던진다면 그것은 노동을 존중하지 않는 것이다. 지옥은 즐거움 뒤에 숨어 있고 천국은 노동과 고통 뒤에 숨어 있다. 지옥은 즐거움 뒤에 숨어 있고 천국은 노동과 고통 뒤에 숨어 있다. 네, 어떠셨어요? 글을 들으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성찰도 하고 또 삶을 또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도 즐겁게 기쁘게 생활하라고 하잖아요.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기분 좋게 살아라 라는 책도 그렇고 다 많은 책들 내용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삶을 살아갈 때 두려움과 걱정보다는 나에게 전혀 도움 안 되는 <laughs> 그러한 두려움과 공포로 내 삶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즐겁게 다른 사람과 함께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을 더 생각하고 고민하는 삶이 내 삶을 더 풍족하게 만들고 풍요롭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